휴게소입니다. 이번 휴게소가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지프 이팀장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지금 현재 캠핑장을 가기 위해서 가족들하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여기 비춰보시면요, 90km cruise control 사용을 해서 제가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왜 90km로 크루즈 컨트롤을 했냐면요, 이 랭글러 파워탑을 지금 타고 이동을 하고 있거든요.
잠시 후 휴게소입니다. 이번 휴게소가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랭글러 파워탑의 가장 큰 장점은 오늘 같은 날씨에 이제 뚜껑을 열 수 있고 오픈해서 바람을 만끽하면서 운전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즐거움이 될 겁니다. 실제로 제가 지금 아들과 딸을 같이 태우고 가고 있는데 뭐 한 30분은 지금 기분 좋다고 소리를 지르다가 이제서야 핸드폰을 잡고 이제 좀 조용해진 상황입니다.
1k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그렇게 이제 가족들과 같이 움직일 때에도 이런 자연을 여유 있게 관찰하면서 경치를 이제 구경하면서 휴일을 즐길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랭글러 파워탑 모델인데요.
500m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오늘은 자, 이렇게 운행 중에 내가 창문을 열고 닫고, 그리고 파워탑을 열고 닫고, 지금 운행을 하는 과정에서도 지금 터널 보이시죠? 앞에 이 터널이 나오면 뚜껑을 열어놨으면 이제 닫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닫았을 때 90km, 지금 현재 90km에서도 잘 닫히는지 혹은 잘 열리는지, 위험은 없는지 문제는 없는지를 직접 간접적으로 영상을 보시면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열고 닫는 영상은 이 터널을 지나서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km 제한속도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딱 90km 속도고요. 이 90km 상황에서 제가 랭글러 파워탑 오픈을 하고 개폐가 잘 되는지 열고 닫고를 한번 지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딱 90km cruise control 서서 제가 가고 있습니다.
제한속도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규정 속도를 준수하여 주십시오.
지금 잘 열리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전체 완벽하게 현재 잘 열린 상태입니다. 다시 이제 닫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고속주행에도 오늘 같은 날씨는 진짜 이 파워탑 열고 오픈해서 타는 게 기분이 사실 가장 좋거든요. 날씨도 정말 굉장히 좋고 이제 비도 안 오고 습기도 없고 햇빛이 조금 있기는 한데 이 정도 햇빛은 뭐 굉장히 기분 전환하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달리다가 보통은 이제 소프트탑 같은 경우는 멈춰 서서 닫고 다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정확하게 90km거든요. 이 90km 상황에서 다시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닫은 버튼 눌렀습니다.
자, 이렇게 닫히는 것도 역시 바람이 조금 불기는 하지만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다 닫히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2km 전방에 휴게소입니다. 이번 휴게소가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그래서 랭글러 파워탑 구입해서 타시는 지프 오너 회원님들은 고속도로에서도, 물론 고속도로에서 오픈을 하는 게 사실 조금 위험할 수 있는데 잠깐 잠깐씩은 이렇게 열고 닫고 하시는 것도 괜찮다. 잠이 올 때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지프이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잘 사는 거 아니야?
응? 여기다. 여기 다 왔어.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빠 해서 한참 됐나?
아니.
트램폴린! 너무 트램폴린 있어. 아빠 근데 산에 있어. 산 안에 있어. 근데 누가 날 떼고 있는데? 오빠 난 자자마자 갈 거야. 아니, 탈 거야. 우와, 바람개비 있어.
자, 아빠 엄마 만나러 왔습니다. <laughs> 뭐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홍보 중.
<laughs> 어?
집.
<laughs> 지프 홍보하고 있어?
홍보.
열심히 해.
에?
<laughs>